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암 환우분들의 경우 체중 변화폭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항암이나 시술을 받으시면서 자연스럽게 식욕 부진, 소화불량 등 부작용을 겪으며 평소보다 음식 섭취량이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이때에는 미음이나 유동식, 적은 양이라도 영양소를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는 식단을 활용해 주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천연 발효식품이나 천연 곡물 효소, 식물성 단백질 위주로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식욕이 부진하고 먹을 수 없는 상태에서 체중이 빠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잘 먹고 있는데도 살이 빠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연구에 따르면 실제 암 진단 전 5kg 정도 이유 없이 감소한다고 하는데요. 평소처럼 잘 먹는데도 살이 빠진다면 악액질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염증으로 인해 문제가 생기게 되면 지방이 줄어들고 근육이 사라지면서 체중이 줄어듭니다. 암 환자의 경우 정상인보다 염증 반응이 많을 수밖에 없고 췌장과 간암 등 장기에 문제가 생긴 경우 안 그래도 대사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겠죠. 항암이나 시술이 끝난 후에 식사량은 회복되지만 활동량은 변화가 없거나 감소하는 경우 자연스럽게 살이 찌게 됩니다. 이때에는 무조건 좋은 신호라고 볼 수 없는데요. 기초 대사량이 저하되고 지방이 늘어날 수 있는 신호기 때문입니다. 아직 활동하기 제한되는 상황이라면 매일 온열요법을 활용하셔서 충분히 복부에 열을 발생시켜주고 림프순환을 돕는 과정 역시 중요합니다. 지방 조직으로 축적되는 것을 막고 소화 흡수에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체중 감량을 위해 식사량을 크게 줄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고 장기의 휴식 시간만 규칙적으로 가져가 주신다면 불필요한 살은 자연스럽게 빠지게 됩니다. 불필요한 지방은 빠지는 것이 좋고 항암 중 빠진 살들은 잘 먹어서 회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을 확인해 나가는데 중요한 지표 중 하나가 바로 환자가 느끼는 컨디션입니다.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롭고 편안한 마음으로 식단과 생활습관, 체온 관리를 병행해 나갈 때 자신의 적정 표준 몸무게로 자리 잡게 됩니다. 스트레스는 마음과 관련된 추상적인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흥미로운 것은 우리의 식사, 생활습관들도 호르몬 균형과 면역체계와 밀접하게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꿔 생각해보면 어떤 습관을 선택하고 식단을 선택하는지에 따라 같은 상황을 두고서도 스트레스를 받아들일 가능성들을 조절할 수 있고 수면의 질을 높임으로써 매일 부딪히게 되는 내부적, 외부적 상황에 대해 회복 탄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더보기 아래란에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활용하셔서 현재 상황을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